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뼛가루 농장을 여러 개 연결했을 때 레버 하나로 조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댓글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영상에 앞서 제가 미리 뼛가루 농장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하나의 레버로 연결시키기에 앞서 필요한 공간은 이 농장에서 redstone 횃불이 있는 블럭 아래쪽으로 3블럭, 뒤로 4블럭이 필요합니다. 그럼 직접 레버를 연결해보죠. 기계에서 한 칸 공간을 띄우고 아래 2블럭을 설치한 후 redstone 횃불을 붙여줍니다. 그 뒤로 한 블럭을 연장시켜서 redstone 중계기를 횃불을 바라보도록 설치해주세요. 기계에서 redstone 횃불이 붙어있는 돌블럭 아래는 모두 지금과 같은 모양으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 개의 기계를 끄고 켤 통합 레버를 원하는 장소에 설치하고요. 레버까지 redstone 가로로 연결을 해줍니다. 혹시 연결이 길어져서 redstone 신호가 약해지는 경우에는 redstone 중계기를 적절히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중간에 중계기를 하나 더 설치해 주겠습니다. 통합 레버를 설치했다면 각 기계의 레버는 모두 제거해 줍니다. 잘 설치가 되었는지 확인해 보죠.
네, 좋습니다. 성공적으로 설치되었네요. 오늘은 여러 개의 기계를 하나의 레버로 작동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뼛가루 농장 만들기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써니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